이어서 홍코너 김해원 선수 출전!
그대의 장지 넌 부분 주머니 그냥 그저 친구니 너 두정했어 두 번째 사이 신발을 챙기고 엄마 카드까지 저 했는데 알고 우리 저 했는데 알고 우리 저 했는데 알고 우리 저.
자, 금요일 네 번째 경기는 kbm 슈퍼미들급 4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슈프림짐 소속 47세, 신장 181cm, 체중 76kg, 도전 4승 4KO승 5패, 2001년 제28회 전국 신인왕전 신인왕 KO상 수상자, 23년 2개월 만에 복귀하는 파이터 김해원! 이에 맞서는 청코너 라이언복싱짐 소속 42세, 신장 183cm, 체중 75.5kg, 4전 3승 1KO승 1패, 파이터 하태진!
이번 경기 주심은 강한건 심판위원입니다. 라운드 1.
그렇지.
아, 좋다!
바꿔야 돼.
그렇지! 돌려, 돌려! 화이팅!
바꿔야 돼, 진진아.
하태진 화이팅!
그렇지. 이거 빠지면 안 돼.
아, 좋다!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뒤로 빠지면 안 돼. 그렇지.
아, 좋아. 오, 하태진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 좋다!
헬스 너무 많이 했어.
kbm 슈퍼미들급 4라운드 경기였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2라운드 50초에 청코너 하태진 선수가 KO승을 가져갑니다.
하태진 화이팅!
자, 승리를 거둔 청코너 하태진 선수에게는요, 우리 노바복싱의 문병수 대표님께서 승리상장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승리상장 소속 라이언복싱짐 성명 하태진 이 선수는 2025년 7월 5일 인천 노바복싱 전용 경기장에서 거행된 proboxing 슈퍼미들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김해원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7월 5일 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kbm 대표이사 황현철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트로피도 함께 전달을 해드리고요. 또 함께 또 산막 와이너리에서 준비해주신 최고급 와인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겨. 건전지 너무 웃겨.
무슨 이야기예요?
건전지 너무, 아니, 건전지 너무 웃겨가지고.